간니닌니 다이어리. 간니닌니가 영화관에 왔어요.
쿵푸 팬더 보러 왔어요.
이거?
네.
오이, 여기 아임스타도 있네. 팬더 배가 우리 아빠 배처럼 뚱땡해졌어요. 빨리 보고 싶어라. 깡 놀이도 해봤어요. 아빠 저기 좀 봐봐. 누구 있어? 저기 위에. 저기 위에 누구 있다. 저기 위에 망토 입은 사람도 있었어요. 팔짱 끼고 있었어요. 영화를 본 팝콘을 먹어야죠. 샤키샤키 흔들어!
커피는 더 깊게, 달콤함은 가볍게.
금강산도 식후경.
자, 라임스타의 개최를 발표합니다. 독해주세요.
아임스타 광고예요.
잘하는 건 뭐든 다 같이 신나는 축제. 극장판 아임스타 2월 11일 대개봉.
아임스타.
영화 보고 아임스타
우리가 있는 거다.
Samsung Notebook 9 Metal.
오징어 이 맛있죠.
Incredible power awaits you.
Hey! Justice is about to be served.
We'll have two justice platters, please.
Come home with me.
Hi, I'm Mei Mei.
You must rediscover what it is to be a panda.
Yeah! There we go. Oh, awesome!
And DreamWorks Kung Fu Panda 3.
쿵푸 팬더 보고 나왔더니 제가 쿵푸 고수가 된 것 같아요. 내 에너지 받았다! 얍얍! 아자아자! 이렇게 판다 같았어, 판다. 똥똥하고 귀가 부드럽고 털이 막 있는 거. 아빠 같아, 팬더가.
오!
하이!
이렇게 하이.
한 명은 팬더, 한 명은 새. 막 싸웠어, 팬더. 또 보고 싶어요. 또 보여주세요. 쿵푸 팬더 짱이에요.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